네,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요, 현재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부터 해서 이제 내년도 대학을 가는 학생들이 이제 실제로 탐구 영역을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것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올해 이 2016학년도 수능이 예상보다 좀 체감 난이도가 높아가지고 국어나 영어, 수학 등의 기본 과목이 탐구 영역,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사탐이나 과탐보다는 좀 변별력 면에서 유리할 수 있겠지만은요. 사실 이게 내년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실제로 수능은 기본적으로 쉽게 출제하는 것이 정부의 정책이고요. 좀 보편화되어 있다고 좀 할 수 있는데, 이런 기조는 한국사와 영어가 지금 순차적으로 계속 절대평가로 확정되어서 더욱더 난이도에서 좀 더 자유로운 탐구 영역이 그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년에 수능 시험은 그래도 여전히 좀 쉬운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 이 탐구 영역을 선택하는 것이 좀 좋을지 여러분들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탐구 영역을 선택하려면 어떤 상황을 좀 차례대로 고려를 해야 되는지 살펴보겠는데요. 본인의 흥미도, 또 학교 수업 커리큘럼 고려 사항들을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먼저 이 지원 희망 대학에서 지정되어 있는 과목이 있는지 좀 먼저 살펴보고 선택해야 지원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대학들이 사실 특별히 요구하는 과목은 없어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탐구에서 과학 같은 경우에 2를 요구한다든가, 아니면 특별하게 인문계 쪽에서는 이제 한국사 같은 경우에 이제 서울대 요구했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다 필수기 때문에 상황이 달라지긴 하겠지만은요. 일부 대학이나 모집 학과에서는 과목을 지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희망대학에서 특히 자연계 학생들은 2 과목을 요구하는지 본인이 선택하는 대학에서 또 학과에서 좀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는 특별하게 이제 흥미나 관심이 있는 과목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학교에도 개설이 되어 있지 않아. 이럴 때 이제 별도로 이제 시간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요. 가능하면 시간 투자를 좀 적게 하더라도 유난히 성적이 좀 잘 나오는 과목이 있거든요. 이렇지 않다면 가능하면 학교 수업에 좀 배정되어 있는 과목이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별도로 좀 선택하는 과목이 없어요. 나는 특별하게 내가 좋아하는 과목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이 과목을 꼭 해야 되겠다는 것도 없다면 수험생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이 추 등급이라든가 성적면에서 좀 더 유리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하고 이제 좀 표를 보시면은 2016학년도 올해 이제 기준으로 사회탐구 영역 같은 경우에 이제 선택 인원을 보게 되면은요. 이제 생활과 윤리가 현재 지금 가장 많이 선택하는 53.8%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회문화, 그다음에 이제 한국지리, 윤리와 산 이런 순으로 이제 선택을 하고 있고, 이제 경제 부분이 좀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택하는 비율이 좀 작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총 8과목인데 생명과학 1, 예전에 생물이죠. 이게 지금 가장 많이 선택을 하는데 15만 2천 명 정도 해서 61.8%, 그다음에 화학 1, 그다음에 지학 1, 물리 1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생명과학은 1, 2가 가장 많이 선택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구과학 2, 그다음에 화학 2, 물리 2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보게 되면은 이제 생명과학 1과 화학 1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뭐 최상위권이나 이렇게 상위권에 있는 친구들은 생명과학 1이나 또는 이제 1, 2 하는 경우도 있지만 화학 1과 생명과학 2 이렇게 하는 경우도 좀 있고, 아니면 생명과학 1과 화학 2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는 선택해서 이제 대학마다 다르기 때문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서 뭐 이런 선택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특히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좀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또 각 과목마다 난도와 응시자도에 따른 선택 요령은 무엇인지 살펴보겠는데요. 자, 탐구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 정시뿐 아니고요. 수시에서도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 워낙 선발 인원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와 연관된 교과나 활동 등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학생부 종합전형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와도 연계해서 선택하게 되면 좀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고 또 입시에서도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첫 번째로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두 번째는 선택 과목이 좀 세분화되면서, 그래서 인문계는 10과목이고 이 자연계 8과목이잖아요. 이 세분화되면서 내용이 일부 겹치거나 좀 유사한 경우가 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회탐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사는 근현대사하고, 한국지리는 경제지리하고, 정치는 법과 사회 등과 연관성이 높고요. 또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뭐 화학 1, 2, 그다음에 생명과학 1, 2 이렇게 이제 형태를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가능하면 내가 공부를 할 수가 있다면 같이 묶어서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성적대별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요, 좀 난도가 있고 응시한 수험생이 적은 과목을 선택해서 좀 표준 점수가 좀 높게 나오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반대로 좀 쉬우면서도 인원수가 많은 과목에서 만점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대학에서는요, 이 탐구 같은 경우에는 좀 보정을 해주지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백분위한 변환 표준 점수에 의해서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만점일 경우에는 과목에 관계없이 좀 불이익이 적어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하위권 같은 경우에는요, 상대적으로 좀 공부량이 적으면서도 학교 내에 개설되어 있는 과목 위주로 하는 거 좋거든요. 또한 이제 난이도가 쉽고 이제 인원수가 많은 과목이 좋은데 학교 선호도가 약할수록 탐구를 한 과목만 쓰는 대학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선택하실 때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하시면서 이 선택을 하시면 성적대별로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겠고요. 세 번째로 그러면 언제까지 탐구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또 언제부터 탐구 영역 수능 준비에 들어가면 좋은지 등 이 수능 탐구 공부 시작 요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살펴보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보게 되면 고등학교 3학년 이 6월 모의고사가 끝난 후에 본격적으로 이 탐구 영역을 준비하기를 시작을 하죠. 또 여름방학을 좀 기점으로 해서 최종 과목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개인마다 습득 능력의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탐구 영역에서 고득점을 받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자, 이 시기에는 수시 준비도 해야 되고 또 부족한 다른 과목에 대한 보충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거든요.
가능하면 빠른 시기에 탐구 과목을 정해서 국영수처럼 꾸준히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만 실제 수능에서도 고득점이 가능하다는 것이거든요. 이 탐구는 이 교과서 가장 좋은 교재이기 때문에요. 이 교과서와 더불어 EBS, 또 모의고사 등을 같이 활용하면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 각각의 탐구에서 주안점을 두고 공부할 내용은 무엇인가? 자, 먼저 사회탐구 같은 경우에는요, 교과 개념과 원리를 꼼꼼히 좀 살피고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게 좀 필요하겠고요. 또 다양한 자료를 분석을 하고 또 문제풀이 능력을 길러라. 또 EBS 교재하고 모의고사는 다시 한번 이렇게 꾸준히 교재 강의를 가까이 하면서 모의고사는 다시 꾸준히 살펴보는 게 중요하고요. 자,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주요 교과의 과학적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고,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해서 자료 해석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뭐 사회탐구처럼 EBS 교재라든가 모의고사는 꾸준히 가까이 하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게 필요한데요. 사실 탐구 영역 같은 경우에는요, 뭐 국어나 영어나 수학 과목에 비해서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소외되는 과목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보게 되면 이 탐구 때문에 이 점수가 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수험생들이 수험 보고 나서 매년 보게 되면 탐구 영역 안 나와가지고 나중에 대학 졸업할 때 어려움 겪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내가 좀 선호하는 대학이라든 상위권 대학 또는 내가 희망하는 대학들을 가고자 한다면은요, 국어나 영어, 수학 못지않게 탐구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나중에라도 수능 최저 등급이라든가 또 정시에 가게 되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가장 좋은 거는 빨리 결정하는데 가장 그 좋은 시기는 겨울방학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